하실까요? God bless you. 오늘 또 찬이도 또 옆에 또 찬이 친구도 이렇게 같이 왔는데, 아유, 다들 날 더운데 고생하시고 예배 참석하셨다고 수고하셨다고 박수 한번 쳐드리겠습니다. 우리 찬이 친구도 왔는데 이따 예배 끝나고 제가 아이스크림 사드리겠습니다. 예. 좋은 소식이죠? 근데 좋은 소식인데 그 돈을 김은영 돈으로 하겠습니다라고 하면 우리 은영이는 <laughs> 예. <laughs> 예. 예. 아닙니다. 그럴 일 없습니다. 예. 아침에 예배 드리려고 차를 딱 타려고 했는데 은영이가 제 차를 먼저 탔거든요. 근데 성종이가 쭉 걸어서 나오는데 은영이가 갑자기 그러더라고요. 광채가 난다고? 도저히 못 보겠다고. 그래서 아침에 굉장히 많이 웃었습니다. 많이 웃으시기 바랍니다. <laughs> 부끄럽습니다. 우리 교회가 지금 이전을 앞두고 또 건축에 준하는 일들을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 한 목사님을 통해서, 선배 목사님을 통해서 통화를 하다가 굉장히 큰 교훈을 얻었는데, 많은 교회와 많은 목사님들이 성전 건축, 교회 건축을 하면서 정작 그 안에 성전된 사람들, 성도들은 보지 못하고 뭐만 보냐면 돌만 보다가 나중에는 돌만 남게 된다. 그런데 돌만 남는 것으로 그치는 게 아니라 나중에 그 돌에 맞아서 죽게 된다. 무슨 말인지 와닿더라고요. 바로 옆에 계신 한 분 한 분이 하나님의 성전이고 하나님의 편지고 하나님의 보물입니다. 옆 분에게 한번 얘기해 주실까요? 하나님의 선물이고 하나님의 보물입니다.
하나님의 선물이고 보물입니다.
제가 그런 사실을 듣고 깨닫게 돼서 얼마나 감사한지 정신이 번쩍 나더라고요. 예. 돌만 남는 것도 그런데 돌에 맞아서 죽게 된다니까. 우리가 믿음으로 시작한 일, 믿음으로 행하고 믿음으로 마무리를 잘 짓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맥추 감사 주일입니다. 처음 듣는 분들은 맥추가 아니라 맥주로 들리는데 그게 아니라 맥추입니다. 맥이라고 하는 것은 보리맥자죠? 예. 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3대 절기를 명령을 하셨습니다. 뭐 우리 같은 경우는 설날이 있고 또 추석이 있듯이 이스라엘에는 무교절, 오순절, 수장절이라고 하는 절기를 주셨는데, 무교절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유월절, 무교절, 이거는 바로 보리추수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보리 추수를 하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해가지고 드리는 그 절기예요. 자, 그러면 오순절, 오늘 말씀에 나오는 오순절은 밀 수확을 주심에 감사해서 하나님께 드리는 거고, 바로 이것을 맥추절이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이 농사를 지으신다면 보리 추수가 좋습니까? 밀 추수가 좋겠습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은 보리를 좋아했을까요? 밀을 좋아했을까요? 그렇죠. 밀이 훨씬 더 부드럽기 때문이죠. 또 이제 모든 그 마지막 절기인 수장절은 여름 과일, 포도, 무화과, 석류, 올리브, 대추야자를 수확하게 하심을 감사해서 드리는 절기가 바로 수장절입니다. 지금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 그 추수감사절 여기에 해당되겠죠. 매 해년마다 여호와 하나님의 절기를 지키도록 했는데 이것은 사람이 만든 것이 아니라 너희들 이렇게 이렇게 절기를 지켜라 라고 하나님께서 직접 명령하신 겁니다. 그래서 이것이 다른 나라, 다른 세계에 있는 그런 절기하고 다른 것이 바로 이 이스라엘의 절기였습니다. 가장 큰 차이점은 바로 하나님께서 그 절기를 지정하셨고 그 절기에 맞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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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라 라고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데는 이유가 있을까요? 이유가 없을까요? 당연히 이유가 있겠죠. 즉 하나님께서 절기를 통해 사람에게 나타내시고자 하는 말씀, 즉 영적 의미와 교훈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순절인 맥추 감사절을 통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오순절은 같이 할까요? 끝을 의미합니다. 옆에 분한테 한번 얘기해 주세요. 끝. 영어로 엔드. 예. 맨 처음에 보리추수가 된 무교절로부터 하루, 이틀, 사흘, 나흘 이렇게 해서 몇 번째? 50번째 되는 날을 오순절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이 오순절 50일 전을 무교절이라고 하는데, 무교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과거에 출애굽을 한 사건과 관련이 있습니다. 애굽에서 몇 년 동안 종살이를 했냐면 무려 400년 동안 종살이를 하다가 탈출하게 되었습니다. 탈출하기 전 이스라엘 백성들은 급하게 탈출을 하기 때문에 무엇을 넣지 않는 빵을 만들도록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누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누룩이라고 하는 것은 곰팡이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스트죠. 부드럽게 하는 겁니다. 이것을 기념하기에 하나님은 무교절을 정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과거 애굽 땅에 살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새롭게 하기 위해서 누룩 없는 빵을 먹게 하셨던 것입니다.
지금 출애굽을 하는 이 급박한 상황이 어떤 의미인가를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누룩을 넣지 않고 어떤 빵이요? 딱딱한 빵. 여러분 같으면 부드러운 빵을 드시겠습니까? 딱딱한 빵을 드시겠습니까? 당연히 부드러운 빵이겠죠. 그럼 어떤 경우에 딱딱한 빵을 먹었냐? 급박하게 탈출해야만 되는 그 시기, 정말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면 않으면 안 되는 아주 이 급박한 시기, 이 절박한 이 시간 동안 정말 하나님께서 이 빵을 먹으면서 우리의 마음은 급하고 우리의 마음은 불안하지만 이 순간에 하나님이 여전히 함께 하셔서 이 일을 완성시키실 것이다 라고 한 것을 그 빵 한 조각을 먹으면서 기억했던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신 것은 세상 것을 끊고 하나님께만 온전히 집중해야 한다는 것을 교훈합니다. 즉 애굽 땅의 모든 수치스러움과 노예 근성을 끊어버리는 날이 바로 무교절이었습니다. 더 이상 너희들은 노예가 아니야. 영원히 그런 종살이하고는 상관없어 라고 빠이빠이를 하는 거였습니다. 그게 바로 무교절이었습니다. 동물과 가난한 사람들이 먹는 고통의 빵 무교병이 끝나고 일상생활로 돌아와 일반 사람들이 먹는 일상의 빵 누룩이 들어간 유교병이 드디어 시작되게 된 것이 바로 오순절인 것입니다. 즉 오순절은 보리 식사가 끝나는 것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의 삶 가운데 일정 기간 동안 마치 누룩 없는 빵을 먹는 것 같이 고생스럽고 또 가슴 아프고 힘든 시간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믿음을 굳세게 붙들으면 하나님께서 그 무교절에 그 딱딱한 빵을 지나서 우리에게 부드러운 빵을 먹을 수 있는 은총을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두 번째, 오순절은 새 시대를 의미합니다. 뭘 의미한다고요? 예. 구약시대에는 왕, 선지자, 대제사장과 같은 일부 사람들에게만 기름 부음이 있었고 하나님의 신 성령이 임했습니다. 그러나 오순절을 기점으로 하나님의 신 성령이 모든 믿는 자들의 마음속에 영에 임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오늘 본문 말씀이 오순절에 임하신 성령 사건을 기록한 것입니다. 이 성령 사건을 통해서 구약시대는 지나가고 새 시대 신약시대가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마가의 다락방 120명 성도들에게 성령이 임하게 하신 것이 결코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그날이 오순절이었습니다.
오순절은 바로 새 시대를 의미하는 절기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오순절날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으로 역사를 하신 겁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은 우리가 볼 때는 우연인 것 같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다 계획을 하고 하신 거예요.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우물가의 여인을 만나서 전도하신 것도 그 절기가 바로 언제였냐면 오순절이었습니다. 사마리아에 전도한 것이 뭔 의미가 있습니까? 보통 이스라엘 사람들은 남쪽에서 갈릴리로 가려면 가장 빨리 지나갈 수 있는 방법이 중간에 있는 사마리아를 지나는 건데 사마리아 사람들을 개 취급하듯 상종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돌아다녔죠. 그런데 사마리아의 전도를 새 시대를 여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었는데 그때가 언제였냐면 바로 오순절 절기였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같이 합니다. 오순절은 새 시대입니다.
오순절은 새 시대입니다.
예. 더 놀라운 소식이 또 있습니다. 창세기 보면 하나님께서 세상을 무엇으로 심판을 하셨습니다. 물로 심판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심판을 하신 후에 노아의 방주가 물에 떠 있었고 하나님께서 더 이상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고 노아에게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 약속의 증거를 보여주셨습니다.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무지개였습니다. 이때가 바로 절기 언제였을까요? 오순절이었습니다. 왜 오순절이었을까요? 이제 새 시대가 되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언약이 새롭게 펼쳐지는 새 시대. 그것이 바로 오순절이었다는 사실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이 절기는 은혜와 감사를 의미합니다. 절기를 통해 수확의 은혜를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셨습니다. 이 풍성한 수확을 얻게 하신 하나님께 성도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신명기 16장 10절부터 11절 말씀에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 칠칠절, 즉 오순절을 지키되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복을 주신 대로 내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고, 같이 한번 할까요? 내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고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있는 레위인과 및 너희 중에 있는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할지니라. 같이 합니다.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할지니라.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 이웃과 함께 예배를 드리라고 말씀하셨고 예물을 정성을 다해 드리는 것이 여호와의 절기를 지키는 예의고 예법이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지난 4년 동안 우리 주원교회를 이곳 동천동에 세우시고 주님을 섬기게 하셨습니다. 이제 머지않아 이곳 생활을 정리하고 우리 주원교회는 새 시대, 새로운 우리 주원교회 오순절을 맞아서 농성동 교회 시대를 열게 됩니다. 그곳으로 가기 전 우리의 마음과 생각 그리고 결심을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에게 끝과 새로운 시작을 주시고 더 큰 은혜와 성령 충만을 허락하실 주님을 우리는 기대합니다. 주의 말씀에 우리가 온전히 순종하면 주께서 더 크신 복과 은혜로 교회와 우리 자신과 가정과 사업 위에 풍성하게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이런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들 안에 가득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오순절의 깊은 의미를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끝도 주시고 우리에게 또 새로운 시대도 열어주신 하나님, 우리 삶 가운데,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하나님 정말 오순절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의 성령으로 충만할 수 있도록 주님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